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예, 놓쳐야 될 차가 있고 놓치면 안 될 차가 있는데, 예, 물론 저는 무조건 다 예, 이렇게 또 놓치지 말라고 이야기하겠죠. 근데 이거 오늘은 진짜예요. 진짜 놓치시면 안 되고, 지금 이 매물대가 정말 귀한 모델인데요. 수입 SUV 모델이요. 어, 일본산이고요. 닛산의 엑스트레일이란 모델 혹시 들어보셨나요? 제가 일전에 올려드렸던 모델들도 이렇게 다 인기가 좋았고 호응도 좋아가지고, 오늘은 아무리 좀 경기가 힘들어도 나는 좀 신차급 아니면 좀 중고차 않다 이러셨던 분들, 어, 가솔린 에스유브이에 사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금액은 이천만 원대고요. 신차와 다를 것 없는 그런 차종입니다. 굉장히 일본 차량이기 때문에 또 저평가, 이 가격 자체 감가도 좋은 차량이죠. 요즘 시기에 선택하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닛산의 엑스트레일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여러분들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가솔린 SUV 닛산의 엑스트레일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국산 에스유브이를 놓고 봐도 그렇고요, 가솔린이 대세는 맞죠. 자, 가격대가 굉장히 어마무시한데요. 오늘 준비한 이 차량은 일단 여러분들 가격 마음에 드실 거고요. 프로필 조건 다 맞출 수 있는 그런 차종입니다. 게다가 매물도 잘 들어오지가 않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신차급 기다리셨던 분들 주목을 해주시고요. 자, 먼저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자, 최초 등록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팔 일 날 등록을 한 모델이고요. 연식은 십팔 년식입니다. 역각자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행거리 이제 사만 이천 킬로미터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 올 양호 받았고요. 사고 유무는 어, 무사고인데 판금이 두 곳 들어가요. 이렇게 조수석 도어, 뒷도어 판금 적용된 어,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닛산 엑스트레일 이 점 오 포매틱 가솔린 연료 사용하는 차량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금액은 이천만 원 중반대인데요. 여러분들 사실 요만한 차 없어요. 예, 정말 좋습니다. 나는 짧은 키로수 SUV 원했다 하셨던 분들 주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엑스트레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한 번씩 세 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차량 전면부 모습 보여주시면 어, 십구 년 말에 등록을 했어요. 그리고 대부분 이제 이 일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수입산이기 때문에 연식이 역각자 차량들이 많죠. 근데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도 돼요. 자, 키로수는 사만 킬로대 유지 중이고 사고 없고 판금만 두고 적용된 차량, 검정 색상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요, 사실 가솔린 에스유브이 포매틱까지 적용이 되면서, 어, 옵션 좋고요. 실내 안드로이드 내비까지 호환을 해놓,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지금 어떠한 에스유브이를 놓고 봐도 이렇게 민트급 차량인데 이천만 원 중반대 와 있다라는 것은 사실 가격이 정말 저렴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소형급 에스유브이 자체도 워낙 고가죠. 뭐 기아의 이 스토닉 같은 경우에는 거의 삼천만 원대, 그리고 지금 투싼 스포티지 자체가 가격이 굉장히 좀 고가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그 차량에 비교를 해봤을 때 확실히 차체 사이즈도 더 크고요. 가솔린 에스유브이는 정통적으로 일본 차들이 더 잘 만듭니다. 자, 그건 다들 아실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그런 점을 놓고 보면은 차량에 굉장히 좀 매력적인 포인트가 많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 있겠고요. 헤드라이트 디자인도 좋아요. 닛산 전반적으로 이제 이렇게 뭐 알티마, 맥시마 비슷한 좀 디자인을 쓰고 있고요. 헤드라이트는 기본 순정 엘이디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안개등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일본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가솔린 연료 쓰-, 씁니다. 그래서 이 도요타의 뭐 라브포, 그 다음에 뭐 혼다의 뭐 씨알브이, 뭐 닛산의 이렇게 엑스트레일 이런 차량들을 보시면은 일단 이 구-, 국내는, 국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디젤 연료를 사용하잖아요. 지금에야 이제 가솔린 연료 나오는데 일본 차량들은 그렇지가 않아요. 디젤 차들이 거의 없습니다. 예, 뭐 닛산의 제가 캐시카이가 점 육 디젤이 있고 대부분 다 가솔린 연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일단 어, 차량 내구성이나 이런 주행 성능, 소음 이런 부분에서는요, 차가 정말 좋아요. 예, 그래서 어, 아무런 이 국산 차량 비교를 해봐도 월등히 차의 내구성이나 성능 자체가 정말 어, 타보셨던 분들은 정말 만족하는 그런 차량이고요. 휠 이렇게 보여주시면 휠도 이렇게 알로이 투톤 휠로 적용이 되어 있고, 타이어는 앞쪽은 교환 주기는 됐네요. 그래서 딱 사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거의 신차 구입하시고 타이어 교환은 안 하신 것 같아요. 자, 실내로 이렇게 잠깐 보여주시면은요, 이제 실내 센터 fascia 쪽에 안드로이드 다 호환되는 내비게이션까지 이렇게, 어, 적용을 해 두셨고, 상단에는 이렇게, 어, roof rack도 적용이 되어 있고, 파노라마 타입의 썬루프, 자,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 뒷좌석 공간 자체도요, 예, 정말 넓습니다. 예, 사실 뭐 이 차량은 어떻게 보면은 뭐 싼타페 소렌토랑 이제 비교하는 게 맞아요. 예, 차량 차체나 사이즈가, 어, 맞기 때문에. 근데 또 공간은, 예, 뒤쪽은 어떻게 보면 더 넓은 것 같습니다. 예, 산타페나 소렌토보다. 자, 뒤쪽에 타이어는 잔량 괜찮아요. 예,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상태 좋고, 아, 외관 색상 좋고, 디자인도 뭐 최신형 모델이죠. 예, 디자인 너무 좋고. 자, 후면부로 넘어오면 이제 엑스트레일, 뭐 에스엘, 에이더블유디 이렇게 레터링 들어갈 거고, 또 기본 전동 트렁크 빠지면 서운하잖아요. 자, 전동 트렁크 기본 탑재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 공간 아주 잘 나오고 아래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뒤쪽에 육 대 사 다 폴딩 다 가능하고요. 다 폴딩 가능하고 공간 자체 아주, 어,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준비한 닛산 엑스트레일 준비한 판매 금액은요, 이천오백구십만 원. 이천오백구십만 원에 거의 민트급 엑스트레일 준비를 했고요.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이제 실내 들어왔고요. 예, 뭐 당연히 가솔린을 사용하기 때문에 너무 조용하고 너무 좋죠. 자, 옵션도 좋습니다. 메모리 기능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윈도우 버튼 아래쪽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 시트는 기본 전동 시트, 전동 시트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주유구와 트렁크 버튼, 자, 그리고 브이디씨 기능 들어갈 거고요. 열선 핸들 사륜구동 제어할 수 있는 버튼, 스포츠 모드 에코 버튼, 아, 여기 왼쪽에만 이렇게 여덟 개의 버튼이, 어, 마련이 되어 있고, 자, 우측에는 이렇게 크루즈 기능 들어가는데요. 오, 에이씨씨 차간거리까지 설정되는, 어, 이렇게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네요. 이런 옵션 또 꿀 옵션이죠. 왼쪽에 이렇게 볼륨 기능까지도, 어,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상단에는요, 이렇게 차량의 파노라마 타입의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 예, 시트 상태 아주 깔끔하고, 아주 깔끔하고, 자, 블랙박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보여주시면 안드로이드 이제 안드로이드로 적용을 해놨어요. 그래서 디스플레이의 인치는 엄청 큽니다. 뭐 한 십이 인치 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여주시면 이제 내비게이션 이렇게, 어, 내비게이션 보시면 이제 카카오로 다 호환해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블루투스 뭐 비디오 어플도 이렇게 다 보시면은, 예, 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요것도 작업 비용만 해도 굉장히 좀 고가고, 후방 카메라가 너무 시원하게 나오죠. <laughs> 자, 그 아래쪽에는 이제 에어컨 버튼들 버튼 시동 다 들어갈 거고요. 양쪽 뭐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수입산 가솔린 에스유브이고요. 엑스트레일 이천오백구십에 나온 차량인데 이런 차량 또 놓치시면 아쉽습니다. 물론 뭐 저가형 차량들도 좋지만 아무렴 이렇게 신차급 중고차 또 기다리셨던 분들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놓치시면 안 되는 그런 차 엑스트레일 함께 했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 닛산의 엑스트레일 함께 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금액은요, 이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이런 차량 또 많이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차량 관심 있다면 저희 대표번호 이용해 주시고요. 전액 할부 및 탁송거래, 어, 그리고 대차 거래도 다 가능합니다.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저희 대표번호 이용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